사순 시기는 사십 일 동안 내적인 정화를 가지는 것을 가리킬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 그리고 관성이 붙어버린 삶의 습관에 마찰력을 줌으로써 혹 잃어버린 방향을 다시 찾아 새롭게 출발해 보자는 의도가 담겨 있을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쩌면 형식적으로 살아온 우리의 삶 전체를 생각하게끔 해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복음은 급박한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이들과 환전상들의 상을 예수님께서 갑자기 뒤엎어 버렸습니다. 이 물건들은 예식 때 써야 하는 필수적인 것들이거든요. 당신 눈에 이윤을 좀 많이 남기는 짓거리를 했다고 그랬을까요? 아니면 부산에서부터 소와 양을 끌고 이 서울까지 이 와서 이 예배를 보라는 말일까요? 갈등의 시발점은 사실 같은 곳입니다. 예수님의 눈에 그들은 예배의 본질에서 크게 어긋났습니다. 반면 그 유다인들 눈에는 예수님이 또라이였습니다. 서로, 서로가 블래스피미, 신성 모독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참 이 관점의 차이라는 것이 종이 한 장 차이처럼 보이는데요. 그 결과는 너무나도 큽니다. 지금도 어디에서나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기도 하죠. 잠시 수학적 개념을 빌리자면 영이라는 것이 절대적 무가 아닌 최소한의 유한성의 크기를 가진 영이어야 하고, 반대로 무한도 무의미한 끝없음이 아닌 유한성을 지닌 무한이어야 함이 요청될 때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y는 x분의 일 아십니까? 이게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영으로 가까이 가면 오른쪽에서 다가올 때는 끝없는 무한이 되고 반대로 왼쪽에서 다가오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됩니다. 절대로 만날 수 없는 어떤 지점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그 차이라는 것이요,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 일밖에 차이 안 나는데 결과는 영원과 영원의 차이가 나버려요. 예가 적절치 못했지만요, 근본적으로 바꿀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영원히 만날 수 없는 그런 어떤 시간이 있습니다. 관계가 있고요. 어쩌면 우리 삶도 신앙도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손톱만큼의 차이로 극과 극이 갈리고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만큼 내 눈가를 좀 돌리자고. 끝. 우리가 사순시기에 해야 할 일입니다. 이렇게 눈을 돌리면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본질의 문이 보일 수 있게 되는데 그 문을 살짝 밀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죄스럽게 느껴지고 아무 느낌도 없던 그 무엇이 나에게 말을 걸어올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꺼내오지 않았느냐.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와 너의 관계가 부모와 자식의 관계라는 겁니다. 제 말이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처음에 너를 만났을 때 그 설레있던 마음이 한 삼 년 간다, 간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근데 삼 년 지나고 나면 이제 원수 덩어리로 보인대요. 이제 매일 외나무 다리에서 보기 싫어도 맨날 봐야 하는 그런 원수 덩어리랍니다. 맞나요? 그런데 말이죠. 자식은요, 다르대요. 자식은 설레인데요. 평생 동안 잔잔한 호수의 물결처럼 볼 때마다 내 가슴이 뛰고 그렇게 사랑스럽고 나이가 들어도 자식을 만나면 이 심장이 뛴다고 하던데 맞나요? 지금 하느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와 너와의 관계가 이런 거라고. 왜 우리가 어떤 날을 거룩하게 지내야 할까요? 그것은 나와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나 자신의 본질이 정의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분의 모상 그대로인 자이기 때문에 내가 하느님의 그 이마고 데이를 회복해야 하기 때문에 거룩하게 쉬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매 주일마다 교회에 가서 지켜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그분이 나를 만나면 가슴이 떨리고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구나. 아니, 우리 보고는 안식일에 쉬라고 해놓고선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안식일에도 맛있는 점심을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그저 희생제를 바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정체성을 정의해주고 하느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서로의 존귀함을 체험하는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매 순간, 매주일마다 깨달은 것입니다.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있어서 안식일과 예배는 그저 돈벌이에 불과했고 통치의 원리였자 그저 남에게 무거운 짐만 던져주는 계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자리에서 예수님의 눈에, 눈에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 죽도 밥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서로 결코 만날 수 없는 바로 그 영이라는 지점, 하느님께서 정말로 가지고 있던 그 마음, 보여주고 했던 바로 그 지점을 결코 보지 못하는 그 답답한 마음에 안식일의 계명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신앙 고백합시다.